안녕하십니까, 기로로하비티비 기로로입니다. 요즘 제가 좀 많이 바빴죠? 한 일주일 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제 오즈의 남사마님께서 만들어주신 또리와 제타로보의 로보트를 이제 바이오 로봇과 합치면은 되는 그런 부품입니다. 이게 이제 남사마님이 3D 프린터로 <laughs> 이제 만들어주셔서 도색까지 해서 보내주셨다고 그러는데, 제가 이거 <laughs> 받긴 일찍 받았는데 이번 달 초에 받았거든요. 저번 주인가 받았는데 제가 지금 여기 작업실 공사하며 뭐 이사하며 지금 정신이 없어요, 이번 달은. 그래서 뭐 오늘 한번 이걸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해갖고 스티커까지 만들어 갖고 붙여주셨네요. 감사하게도. 자, 열어보면 또 이렇게 또 포장이 또 따로 돼 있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너무 정성스럽게 <laughs> 포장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죄송스러울 정도로. 자, 요거부터 열어볼게요. 뭐지? 뭐 어떻게 포장을 하신 거야? 야, 꼼꼼하게 진짜 포장을 하셨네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리와 제타로보 머리가 있고요. 이 머리 뭐지? 두 개인가 설마? 야, 여기 또 있습니다. 야, 너무 지극정성이셨던 것 같아요, 진짜. 지극정성이십니다, 진짜. 이렇게 도색이 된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도색이 안 된 두 가지 버전으로 이렇게 저에게 보내주셨네요. 야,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이거 설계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 저도 요번에 3D 프린터를 5월 초에 샀거든요. 6월 초에 샀는데 아직 손도 못 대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이제 인터넷 떠도는 그런 이제 도면 갖다가 보고 있는데 이걸 일일이 다 도색까지 해갖고 보내주셨는데 됐네요. 아, 발음도 안 되네. 너무 감격적이어서 감동스럽습니다, 지금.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타로보트의 총이죠. 제타로봇의, 이건 좀 잘 안 나오네요. 끼어서. 자, 이렇게 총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방패. 야, 뭐 이렇게 정성스럽게 <laughs> 포장까지. 정말 다시 한번 남사마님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해주실 줄이야. 아, 이건 자석이네요. 자석을 뭐 여기다 붙여서 쓰라 하시는 것 같은데 잘 몰라서 우선 뭐 혹시 또 뭐가 있나 한번 뒤져봤는데 뭐는 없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방패, 총, 그 다음에 머리가 헤드가 두 개네요. 하나는 도색이 안 된 거, 도색된 거. 자, 그럼 한번 이거를 끼워봐야 되겠죠? 어떻게 끼워야 되나 지금 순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빼고요. 손도 뺐으니까 머리를 빼고 머리를 이렇게 끼워주고 총을 끼워주고요. 이렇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방패를 끼워줘야 되는데 방패를 어떻게 끼워줘야 되지? 이건 생각지 못했던 <laughs> 방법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붙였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얘를 쓸 수가 없네요. 그러면은 요거는 좀 궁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붙여서 끼운다든가 하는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게 없어서 이렇게 보여드리질 못하는 게 좀 안타깝네요. 당장 이거 해드리고 이렇게 자세를 잡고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애석하게도 제가 보다시피 방패를 붙일 줄 몰라서 <laughs> 조금 당황스럽네요. 굉장히 멋지게 잘 만들어 주셨는데 제 능력 부족으로 지금 이게 방패를 어떻게 붙여야 되나 고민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해도 되나? 혹시 몰라서 이렇게 해봅니다. 이렇게는 안 되는군요. 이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주먹 안에다가 넣어볼까요? 들어가나? 이 방패는 제가 지금 붙일 방법을 잘 몰라서 한번 나중에 남사마님께 여쭤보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밤 늦은 시간이라 연락을 드리기도 뭐하고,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똘이와 제타로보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은 옛날 느낌이 나네요, 확실히. 이러니까 먼저 이렇게 박스 아트 디자인이 비슷하게 나오죠? 이렇게 꺾으면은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워낙에 <laughs> 포즈를 잘 못 잡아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오죠. 놓고 다리를 이렇게 하고 짜잔 하면 되는데 방패로 붙이는 <laughs> 방법을 몰라서 방패는 한번 나중에 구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무겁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다른 방법을 쓰든가 아니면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고정한다든가 하는 그런 방법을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사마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laughs> 잘 장식해 갖고 놓겠습니다. 오늘은 남사마님께서 보내주신 똘이와 제타로보 이 파츠죠. 머리하고 방패, 총 감사드립니다. 제가 다음에 언제 보답할 일 있으면 꼭 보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로로하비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